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을 4개월 동안 연수 갔다 온 차한결이라고 합니다. 세부에 탑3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두 번째 갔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너무 싱숭생숭했는데 그곳에 가서 세부 야경을 눈에 보면서 많은 생각을 정리해서 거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4개월 동안 있다 보니까 한국에 오기 싫더라고요. <laughs> 근데 거기 가서 생각도 많이 정리하고 한국에 가서 뭘 해야 될지 계획도 세우고 하면서 제가 생활했던 세부 야경을 보는데 감회가 새로웠어요. 꿈은 아니고 목표는 제가 들어가고 싶은 회사에 들어가는 거. 금속공예를 전공해서 가구회사에 들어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근데 필리핀에서 약간 영어랑 친해져서 온 것 같아서 조금의 목표는 이룬 것 같아요. 엄청 친절하셨어요. 제가 몰라서 좀 되게 괴로워하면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또 나름 그렇게 해서 영어 수업도 진행해 주시고 정말 좋았어요. 정말 많았어요. 왜냐면은 필리핀이 총기 소지가 된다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무서웠고, 영어를 너무 못하는데 가서 어떡하지 이런 것도 있었는데 막상 도착하고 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들도 너무 착하고, 영어는 거기서 엄청 배우게 됐고, 그래서 달랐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체계적으로 다 준비를 해주신다는 얘기 듣고 왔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딴 유학원도 갔었는데 그냥 당연히 필자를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laughs> 아이돌 가수가 된 것처럼 정말 정말 아, 내가 이렇게 챙김을 받는구나 그러면서 매니저님이 하나하나 붙어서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해외를 처음 나가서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근데 그걸 매니저님이 하나하나 다 챙겨주셨어요. 근데 만약에 매니저님이 안 챙겨주셨으면 가는데 좀 차질이 많이 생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자질구레한 그런 절차까지 제가 여쭤보면 그것도 늦은 시간에도 다 대답해 주시고, 네, 정말 정말 좋았어요. <laughs> 많죠. 일단 가면 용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벤트에 응모를 했는데 정말 다 추첨이 되게끔 필자에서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마다 소정의 용돈도 받고 <laughs> 그리고 시내 나갔을 때 잠깐 쉬고 싶다 그러면은 필자 라운지도 가고, 그리고 생일 때는 제 생일은 아니었지만 친구들이 그때 생일이었어요. 필리핀에 있을 때. 그럴 때마다 필자에서 케이크도 가져다 주시고, 그럼 또 그거 같이 야식으로 먹고, 그런 소소한 챙김도 받은 것 같아요. 엄청 감동이었죠. 학원에 있다 보면 필자닷컴에서 오셨다고 방송을 해요. 그러면은 필자닷컴이 아닌 친구들은 아, 부럽다 이러면서, 그럼 저희는 어깨 으쓱하고 <laughs> 그랬어요. 딱 이제 이름 호명해서 그러면 다른 학생들은 왜 너 왜 불러? 이러면 아, 나 이벤트에 당첨돼서 이러면서 가고, 아, 필자야 이러고, 아니면 또 아, 어떤 분 생일이라서 필자닷컴에서 오셨습니다. 케이크 받아가세요 이러면 아, 다 같이 모여서 축하도 해주고, 네, 되게 필자닷컴이라서 으쓱했을 때가 많았어요. 하물며 필자에서 준 티셔츠도 뺏어가고 이랬어요, 친구들이. 왜냐면 그거 운동할 때 입거나 평상복에, 그러니까 공부할 때 많이 입거든요. 필자에서 주신 티를. 그런 것도 부러워했어요, 다른 친구들이. 필리핀은 인터넷이 굉장히 느린데 인터넷을 편안히 쓸 수 있었던 거? 그리고 라면도 끓여 먹고 친구들과 돈도 저렴하게 안 쓰면서 놀 수 있었던 점.
음,
만약에 친구들이 해외 나간다고 조언을 구하면 저는 필자닷컴을 당연히 추천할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 처음 가는 친구들한테는 정말 유용할 것 같고요. 약간 해외에 나가 있으니까 필자닷컴이 보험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든든한 보험 하나 갖고 가라 이런 생각으로 추천을 하고 싶어요.
음.
<laughs> 펠라2는 스파르타인데 리조트형이잖아요. 근데 안에서만 갇혀서 공부하다 보면 답답할 수도 있는데, 답답할 때마다 그 리조트 안을 막 걸었어요. 그러면은 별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잔디밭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산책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마다 아, 내가 펠라를 잘 선택했구나 싶었죠. 근데 만약에 도심 속에 있는 그런 학원들이었으면 이런 걸 못 누렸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스파르타라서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았어요. 안에 다 있으니까.
Philja.com은 대형 기획사다?
왜요?
그 학생을 정말 최고의 아이돌 가수 마냥 서포트를 정말 빵빵하게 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정말 그냥 기획사 하나 믿고 제가 할 수 있는 활동을 다 할 수 있는, 네.